아니, 너 내가 먹여주려고.
아,
응. 봐. 아. 오케이, 됐다. 38,000원인데 이 정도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홍게 파리 with 육영수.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이거 얘를
음,
잠깐만, 일단
맛있는데?
한번. 신선해, 신선해.
음, 음, 음.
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뜯어.
아, 가운데를?
그 다음에
신선해요? 신선해?
먹고 이렇게 한번 봐.
어, 바닷맛이 나네요.
어우, 다리를.
음,
근데 얘는 진짜
음. 가운데 자르라고?
아니, 이렇게 잘라가지고 착착 깨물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봐봐, 여기 살을 보세요, 살을.
아, 이 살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제 한번 보고 이렇게 또 한번 봐주고.
음, 맛있네요. 아, 이 맛이구나.
그치, 그치.
와,
그리고 막 홍게는 막 끝까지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한번 딱 깨물고 먹었다 싶으면 그냥 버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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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홍게는 질척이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킹크랩이랑 대게는 좀 질척여도 되는데 여러분, 홍게한테는 질척이면 안 됩니다.
이거 맛있네. 처음 먹어봤어요, 나 홍게를 형.
아, 진짜?
음, 음,
얘가 그래도 먹기 편한 게
음.
다 뜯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네. 이게 다리가 약하다.
그래서 먹기가 편해.
음,
그러니까 좀 감질맛 나게 먹는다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러네. 맛있네요. 홍게.
홍게 살이 되게 달아요.
음, 그러네, 다리는.
좀 유대위 같이 좀 sweet한 것 같아, 홍게 살이. 이런 홍게살 같은 남자. <laughs> 이런 홍게살 같은 남자.
감사합니다, 형. 얘 위엔 살짝 짭짤한데? 음,
단짠 단짠에 좋아져.
음, 맛있네요. 되게 싸다. 근데 이게 싼지 몰랐어요, 홍게.
그러니까 3kg에 38,000원.
음. 와, 그럼 키로당,
여러분, 키로당 얼마야? 10,000원 살짝 넘네.
그러네. 킹크랩이 지금 거의 한 키로당 9만 원, 12만 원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비하면 진짜
게를 먹고 싶은데 돈이 없다. 그럼 무슨 게를 먹어야 돼?
홍게.
홍게를 먹어야죠. <laughs>
<laughs> 맞네. 와, 얘는 형 대게나 킹크랩처럼 다리를 발리려고 하면 안 되네.
그치, 그치.
그냥 이거 먹으니까 또
그냥 이렇게 대충 먹고 그냥.
형이 저 대게 사줬던 기억이 나요. 기억나세요?
아, 와인잔에다 따라 먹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짠.
이 입구가 작아서 그래요. 아, 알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아, 예, 선수 하고 마십니다. 짠.
짠. 여러분 지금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고요.
얼굴 너무 파리.
점심입니다. 점심 홍게파리. Can you give me the 비닐 glove? Pass me.
Here you go, sir.
<clears throat> 비닐봉투는 아, plastic bag.
비닐봉투는 plastic bag. 응, 응,
그러면 plastic glove?
응.
Plastic surgery.
그건
비닐 수술? <laughs>
맞아요.
비닐 수술, plastic surgery. 맛있어.
음, 다리가 제일 맛있어.
그냥 이렇게 뜯어먹으면
음,
살 나오는 거지. 그거 해도 사람들이 관심 있게 볼 것 같아.
음. 형 나도 이제 시작해요?
시작하려니까 같이 가자.
알았어요.
어?
알았어요. 할게요.
우리의 이 수많은 추억을, 어?
아, 그죠, 그죠.
해바쏭 채널과 캡틴유 채널에 다 담자고.
어, 좋아, 이로.
같이 찍은 다음에 같이 올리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뭐지?
응,
같이 가는 게 진짜 제일 좋단 말이야. 윈윈.
맞아.
이게 잘 되면은 그 파급력이 생겨서 다 잘 된단 말이야.
맞아, 맞아. 해야 돼요, 우리 같이.
너도 편집 열심히 하고. 어?
할게요, 진짜.
나도 막 이렇게 찍다가 나만의 그 포인트를 찾아가지고 이제 컨텐츠 하나에 집중해야지.
응, 해야죠. 응. 우리 형이랑 여행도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여행 유튜브가.
그치, 그치. 너는 여행 유튜브 쪽에 조금 최적화를 시킬 수 있는 거지.
어, 그러니까요. 응. 난 여행 쪽에 좀 포커스를 할게요. 형은 먹방 뭐 그런 거.
그치. 그러니까 여행해서 돌아다니면은 네 거 찍으면 되는 거고, 앉아서 뭐 하면 내 거 찍으면 되는 거고.
그쵸, 그쵸. 그래, 맞아, 맞아. 그냥 끼고 다니면 돼요, 두 개 다.
그리고 편집점만 네가 잘 맞추면 돼. 나도 잘 맞추고.
응, 맞아.
오호.
좋아요.
오호.
소라 먹어봤어요?
아직 안 먹어봤어. Not yet.
이 영덕게가 이거 그런가?
아니, 홍게 그냥 얘는.
영덕은 대게일걸? 영덕 대게?
영덕대게 더 크게 돼요, 얘네보다.
살이 그때 살이 더 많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걔는 컸어.
그래서 대게 커서.
얘는 되게 쉽게 잘린다, 이거.
공짜가 아니더라고. 기능 같은 거 쓰려면 다 돈 내야 되더라고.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나도 돈 잘못 내가지고 저번에 저 스노우 1년치 끊었어요.
여러분, 우리 캡틴 유도 이제 유튜브 할 겁니다.
할게요.
구독자 2,000명이었다고?
2,200명이요.
2,200명? 저희 캡틴 유 곧 유튜브 시작합니다, 여러분.
형, 저 영상 6개 만에 2,200명 됐어요.
아, 진짜? 지금 뭐지? 나랑 비교하는 거야? 형 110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형이랑 다르죠. 저는 형은 쇼츠잖아요. 저는 좀 길었어요, 다.
아니야, 나 다 길어.
죄송해요, 형님.
<laughs> 아니야. 그게 뭐가 중요해? 몇 개를 올려서 몇 개든지.
형, 아, 형이 배구 훈련이 재밌겠다. 너 곱창. 형, 근데 금요일날 형 그럼 일 끝나고 몇 시 정도 돼요?
일 끝나고 오면은 한 최대한 서두르면 한 8시, 9시?
오케이.
아, 근데 반신욕 하고 가야 되는데?
하고요. 아니, 내 욕조 있는 데를 예약할게요.
욕조 있는 대로 예약해야겠다.
거기 있어, 내가 아는데.
형 알잖아. 형 반신욕 없으면은 살짝 힘이 안 나와.
알죠? 힘이 안 나잖아요. 이제 좀만 이따.
알았어.
그래서 반신욕도 해야 할 게 많잖아요.
너와 함께라면.
형이랑 함께라면 또.
너와 함께라면 우리 먹을 거 그 다음은 게라면.
계란. <laughs> 괜찮은데요?
<laughs> 응? 너와 함께라면.
근데 어제 근데 안주 진짜 맛있었죠, 거기.
고기 근데 진짜 맛있더라, 안주가. 다 맛있더라.
다 맛있어. 그 닭똥집 빼고.
어, 맞아. 닭똥집은 좀 많이 식었었어. 치킨도 진짜 맛있었어. 나 깜짝 놀랐어.
다 맛있었어 진짜.
왜 치킨이 맛있지 술집에? 이 생각했었어.
그니까.
진짜 웃겨.
나오는데 여기 잡아요.
아니, 너 내가 먹여주려고.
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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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됐다. <laughs> 이게 썸네일인 거야, 우리.
감사합니다, 형. 또 이거를 큰 거를 주고. 제가 형 먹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형이 먹여주는 게 아니라 제가 형을 먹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주 좋아.
눈알 진짜 무섭다.
응?
왜냐면 우리 노려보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지가 어쩔 거야, 근데.
그러니까. 형 근데 어제 형 그러면 내가 가니까 그때 같이 운동하니까 내가 그러면 선물로 우리 아미 옷 위에 아미 괜찮아요?
응. 응. 응.
이거 살인기계인데 이거?
그러니까 PT 옷 한 3개 정도 사갖고 같이 입고 갈까요?
살해 돌던. 어. 어? 완전 좋다.
위에 바뀌었어요. 검은색에 노란색으로 아미라고 써있거든요.
완전 좋다.
엊그제 3개 사올게요.
최고다.
되겠다.
Let's go.
토요일날 형이랑 그러니까 점심에 쇼핑하러 가면 되겠네요.
아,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PT.
나도 들어갈 수 있잖아. 너가 찜만 보여주면.
당연, 예, 예, 제가 하면 되죠.
형 타투 살 때도 그랬거든.
음.
한 사람. 그래서 좀 아쉽긴 했지. 부럽더라고. 근데 또 그거 있잖아.
거기서
나 되게
음.
생각. 얘는 담백하다.
다리가 제일 맛있다, 다리가.
맞아. 얘를 먹다 보면 느끼할 거야. 그래서 라면을 얼큰하게 먹으면은
음, 음,
딱 마무리로 좋아.
그러네. 이거 내일 다 넣고 라면 끓여야 되나?
응? 뭐?
이게,
한 마리만 빼고 한 마리는 국물 내고
음.
다른 거 다 먹으면 돼. 아니야, 그냥 라면 따로 끓일까? 이거 그냥 먹고? 괜히 막 또 라면에 넣었다가 막
얘 하나만 넣으면 돼요.
하나만요?
그러니까 다리만 잘라서 넣으면 돼요.
아, 국물 내야 되니까? 좋아, 좋아.
다리만 해가지고 한 마리 다리만.
좋아. 알겠습니다. 저희 홍게라면 먹을 거예요.
형 근데 형 라면 잘할 것 같아 아마.
Happy virus, 바이러스. 근데 뭐지?
인사 불성이던데요.
맞아. 참 유대이가 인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아유.
응? 나 진짜 전혀.